일선 부동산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들을 이미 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하얀색 아반떼 타고 다녔어요. 아반떼. 그래서 아반떼 타고 손님 기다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매물은 어떤 건지 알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에 연락을 합니다. 자, 공동중개할 때 마찬가지예요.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손님하고 갈 거예요. 약속은 잡았겠죠. 그럼 이제 공동중개 부동산, 즉 매물을 갖고 있는 공동중개 부동산에서 나한테 뭘 알려주냐면 어디서 만날 건지, 몇 시에 만날 건지가 약속이 돼야 돼요. 저랑. 그래서 장소를 알려주죠. 시간은 같이 협의해서 정하는 거고, 부동산 중개업소 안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오피스텔 중개 같은 경우에 입구에서 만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꼭 굳이 부동산 알 필요도 없죠. 그래서 대부분 다 오피스텔 입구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입구에서 만나요. 그래서 주차하고 공동중개 부동산 사장님 오시고 또는 실장님 오시고 그리고 나하고 손님하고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드디어 오피스텔 매물을 봐요. 그리고 나서 돌아갑니다. 고객 관리를 굉장히 잘했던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 사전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강남에 돈 많은 사모님들을 대상으로 옷가게 하셨던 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고객 관리 기본적으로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손님이랑 같이 보고 나서 연락을 해서 손님들이 어떤 결정을 했는지를 잘 챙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되면 이제 뭐 하죠? 손님 모시고 계약서를 쓸 수 있느냐 확인을 하고 손님을 모시고 공동중개 부동산에 가서 계약서를 쓰죠. 근데 본인은 소공이에요. 그러면 누구한테 또 연락해야 돼요? 사장한테 연락해야 되죠. 그럼 이제 사장이 뭐예요? 도장하고 공제증서 들고 와가지고 그 계약하는 기간에 잠깐 앉아 있다가 계약 진행은 누가 다 하죠? 매물 부동산이 다 하죠? 솔직히 손님 부동산에 뭐 할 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가만 앉아 있다가 뭐예요? 찍으라면 찍고 사인하라면 사인하고 이렇게 하고 돌아와요. 그러면 이제 계약서를 카피를 해주죠. 카피를 해줘요. 또는 추가로 공동중개 부동산용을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계약서하고 확인설명서 받아가지고 직인 날인하고 공제증서 지급하고 이렇게 해서 들고 이제 사무실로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잔금도 역시 누가 해요? 매물 쪽 부동산에서 다 하죠. 손님 쪽 부동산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이 누님이 점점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기서 끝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그래서 사업에 감이 있는 사람과 감이 없는 사람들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뱅크에 매물 광고를 해서 손님 문의를 받아서 계약서를 썼다. 그러면 부동산 뱅크 말고 딴 건 없을까요? 왜 이런 생각을 안 할까요? 이런 생각들을 안 하시더라고. 그거를 전문적인 용어로는 홍보의 채널, 홍보의 수단 늘려가면 더 많은 문의를 받지 않겠어요?
홍보의 채널을 늘려가면. 그런데 대부분 보면요. 그것만으로 부동산 뱅크에다 광고하는 것만으로 문의 전화 받아서 계약하는 거에 만족하는 건지 아니면 생각이 없는 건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누님이 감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하냐면 부동산 뱅크에다가 매물 광고하면 오네? 그러면 이제 더 뭐야? 매물을 많이 광고해 봐야 되겠네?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부동산에 용기를 내서 이제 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아는 사람한테만 매물 받아서 광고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저기 부동산에 가서 매물을 달라 그래요. 제가요, 손님 붙여드릴 테니까 매물 달라고. 근데 참 그런 게 뭐냐면 여성이잖아요. 그리고 체구가 작다 그랬죠. 그리고 솔직히 얼굴도 보면 굉장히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그게 완전히 무기인 거예요, 이게. 남자 사장님들한테는 가서 사장님 하면 다 해줘, 그냥. 다. 남자들이 가서 사장님 물건 하나만 주시죠. 이러면 너 뭔데? 이럴 텐데 여성분이 가서 사장님 <laughs> 이러고 달라 그러니까 뭐예요? 그래? 열심히 살라 그러니까 그래 한번 해봐. 톡 던져주더라 이거지. 그래서 자기의 이런 강점도 최대한 활용합니다. 최대한 활용을 해요. 그래서 매물들을 막 받아요. 그리고 나서 부동산 뱅크의 매물 개수를 늘리고 부동산 124 광고하고 부동산 서브 광고하고 스피드뱅크 광고하고 막 광고 매체를 늘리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정신없이 바빠지는 거예요. 계속 전화가 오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이제 뭐 해야 돼요? 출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굳이 출근할 필요가 있나요? 출근할 필요가 있어요? 전혀 없어요. 뭐 할 때만 출근하죠? 광고할 때만. 그럼 광고는 꼭 사무실에서 해야 되나요? 아무 데서나 하면 돼요. 인터넷만 연결되면 아무 데서나 광고할 수 있는 게 네, 시대죠. 그래서 결국 그 누님도 똑같이 출근 안 하고 밖에서 차 타고 다니면서 합니다. 손님을 만나면 언제까지 보여줘요? 계약할 때까지. 계약할 때 계속 끌고 다녀요. 그럼 사실 할 것도 없죠. 손님 가지고 가서 부동산에 가면 부동산 사장님 다 보여주고 자기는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옆에 부동산 가서 또 보여주고 그리고 다른 손님 시간 약속이 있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니면 계속 끌고 다니는 거고 이런 형태로 해서 계속 매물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해요. 재밌죠? 네. 그리고 또 깨달아요. 그냥 일반 광고를 했더니 자기 매물이 다른 사람도 광고를 많이 하니까 1페이지에 노출이 안 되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매물 광고를 해서 1페이지에 노출이 안 되면 다음날 전화 문의 수가 줄더라는 거예요. 줄더라는 거. 확실히 감각이 있더라고. 일반 중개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매물 광고는 열심히 하거든. 근데 자기 매물 광고가 도대체 어디 떠 있는지 확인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이 누님은 벌써 몇 달 하더니 감이 생겨가지고 뭐예요? 자기가 매물 광고를 했는데 그 매물 광고가 1페이지에 나와 있으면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2페이지에 나오면 문의 전화가 안 온다는 것도 캐치를 해요. 그러면서 또 보니까 뭘 또 발견하게 되냐면 각 부동산 포털마다 프리미엄이라는 광고를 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자, 아까 설명드렸어요. 부동산 포털 가입비를 회사에서 대줬다, 본인 비용으로 했다? 본인 비용으로 했다고. 그럼 프리미엄 가입비가 당시에 200이었거든요. 180, 200 이랬어요. 그 비용은 또 누가 내요? 본인이 냅니다. 본인이. 그래서 본인이 중개해서 벌어서 사장 보내서 하고 이제 수익을 n분의 1로 쪼개죠. 아니, 비율대로 쪼개죠. 그 당시에 그 누님의 비율은 5대 5였어요. 5대 5. 참고로 얘기하면 1층 부동산에서는 5대 5로 가지 않아요. 그런데 오피스텔처럼 12층 부동산에서는 5대 5로 가는 데들이 많아요. 이거와 같이 비율은 입지에 따라 달라져요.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결론만 얘기하면 12층은 고정경비가 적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많이 줘도 돼. 근데 1층은요. 고정경비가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똑같이 12층처럼 줘버리면 사장 입장에서는 적자가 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그 수익 배분표 교재에 들어가 놨어요. 제가 적어놨어요. 수익 배분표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슨 뭐 단순하게 뭐 몇 대 몇으로 한다 이런 게 아니고요. 실제 뭐 기본급이 있냐, 기본급이 없냐, 몇 퍼센트까지 줄 수 있냐, 뭘 고려해야 되느냐, 입지에 따라 뭐가 다르냐, 경력에 따라 뭐가 다르냐 쭉 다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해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은 솔직히 제 노하우예요. 네, 엄청난 노하우예요. 일선 부동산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들을 이미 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멘토 때문에 배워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의 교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때 가서 찾아보세요. 자꾸 책 넘기지 마시고. 자, 그러고 나서 이 누님이 자기 비용으로 했는데요. 그 당시에 지금으로부터 약 한 15년 전이에요. 15년 전. 그 당시에 그 누님이 월 광고 비용으로만 사용되는 돈이 얼마였을까요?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하죠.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결론에 도달해요. 처음에 오픈할 때 권리금이 많이 들어가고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매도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곳은 투자를 처음에 많이 했으니까 나중에 유지할 땐 돈이 많이 안 들어가. 그러니까 더 많은 손님을 만나기 위해서, 물건과 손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나 처음에 할 때 투자를 안 했으면 뭐 해야 돼요? 권리금만큼 투자를 해야 이거하고 비슷해지는 거예요. 권리금만큼. 최소한 권리금만큼. 그래서 한 달에 500씩 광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하게 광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도 남으니까 했겠죠. 그죠? 이 누님이 월 500씩 광고할 때 본인 수익으로 떨어졌던 게 1,500씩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무슨 일을 하냐면요. 여러분은 아마 상상도 못하는 일을 하게 돼요.